특징적인 섹터, 분야는 어디에 있던가요?
화학업종 말씀드리겠습니다. 화학업종에서 두 가지 볼 수 있겠는데요. 테슬라 관련한 LG화학과 삼성 SDI 그리고 화장품 업종 볼 수 있겠습니다. 테슬라 관련해서는 계속해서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종목만 집어서 말씀드리면 LG화학과 삼성 SDI가 관련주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두 종목의 흐름이 다릅니다. 따라서 테슬라 관련한 이슈가 크게 주가 영향을 미친다고는 볼 수 없겠다라는 생각이고요. 두 번째로 화장품 업종입니다. 화학 내에서는 이제 2차 전지도 있지만 화장품 업종도 이제 소재 관련해서도 나누어 볼 수가 있겠는데요. 코리아나, 에이블CNC, 한국콜마 등이 있는데 시장보다 강세입니다. 코리아나 1% 넘게 상승하고 있고요. 한국콜마 2% 넘는 상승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쪽에서도 한국콜마나 에이블CNC로는 매수가 조금 유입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일 안철수 관련주들이 좀 움직임이 있었는데요. 말씀드리겠습니다. 창당을 언제쯤 할까가 이 종목을 관련한 종목을 갖고 계신 분들께서는 좀 살펴봐야 되겠죠. 관련해서는 24일경에 창당 공식 선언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사실 소문에 사고 뉴스에 팔라면 24일 전까지는 좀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일정 부분 정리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안랩 현재 4% 넘게 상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업종을 한 가지만 더 짧게 말씀드리면 중국 산아 정책이 이제 한 가구가 한 자녀만 낳기가 사실 쉽지가 않은데요. 이러지 않기로 하면서 보령메디앙스나 관련주들 주가 움직임이 좋았는데 오늘 관련해서 보령메디앙스, 아가방컴퍼니, 제로투세븐, 매일유업 모두 다 전거래일 대비해서 상승하고 있습니다.
네. 자, 특징적인 섹터를 먼저 봤고요. 뭐 모멘텀을 묶어놓은 그런 그룹이 되겠고, 이제 개별 기업을 좀 볼까요? 개별 기업들은 어떻게 있습니까? 저는 동부그룹 관련주들도 궁금하던데요. 관련해서 쭉 한번 설명 좀 부탁드려볼까요?
네, 동부그룹이 이제 유동성 확보를 위해서 동부하이텍 등 이제 매각을 한다거나 유상증자를 한다거나 하는데요. 동부하이텍 말씀드리겠습니다. 인수 후보에 삼성, SK, LG 등이 좀 거론되고 있는 상황인데 한 분석을 보니 현대차 그룹도 거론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삼성이나 SK야 이미 반도체 쪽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상황이지만 현대차 그룹은 지금 설계만 하고 있고 생산하지 못하고 있는데 자동차에 들어가는 시스템 반도체 개수만 200여 개에 달한다고 합니다. 잘하면 동부하이텍을 인수할 가능성도 좀 있어 보이는데요. 점차 구체화될수록 동부하이텍은 더 인기가 높아질 가능성이 있는데요. 지금 9% 넘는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LG그룹 같은 경우에는 외환위기 당시에 LG반도체를 현대전자, SK하이닉스 옛날이 현대전자죠. 로 넘기면서 반도체 사업을 접은 바 있기 때문에 LG그룹도 거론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LIG손해보험인데요. 그 아이파크의 헬기 사고가 있었는데 관련해서 LIG손해보험이 좀 거론이 됐었습니다. 그런데 헬기 사고 관련해서는 재보험에 가입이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LIG손해보험에서는 사실 이제 재무적으로 큰 영향이 없을 것으로 보이고요. 또 한 가지 오늘 나왔던 이슈는 저평가 관련주들 한 증권사에서 좀 추천을 해놓았는데 거기에 LIG손해보험이 이제 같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예림당인데요. 삼성이 이 컨텐츠 사업에 진출한다라는 소식인데 예림당을 통해서 진출할 가능성이 제기가 됐었고 오늘 한화증권에서 관련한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삼성전자와의 컨텐츠 공급 계약은 예림당 같이 작은 종목에게는 조금 이슈가 될 만한데요. 전일 급등을 했었고 오늘 급등했던 전일의 흐름을 크게 깨지는 않고 있는 상황이라 오늘도 특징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특징 섹터와 개별 기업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SPSS의 오지영 팀장이 수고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좀 바통을 이어가 볼까요? 이승원 대표님, 특이하게 눈에 들어오는 현상이 좀 있나요?
예. 일단은 그 환율에 대한 부담감에도 불구하고 일단 자동차 관련주들에 대한 강세가 이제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이어지고 있다라는 점, 상당히 좀 특징적으로 좀 보여지고 있고요. 또한 중국 삼중전화에 대한 그 발표 이후 뭐 어제부터죠. 화학주에 대한 강세, 롯데케미칼을 중심으로 해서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외에 보시게 되면은 뭐 지금 조선, 그 자동차, 그 다음에 조선주들도 역시 강세에 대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시장에 대한 핵심 종목들, 기존에 이제 외국인들이 이제 많이 매수했던 종목군들에 대한 쪽들이 시장이 이제 약간에 대한 반등을 줄 때마다 이제 계속해서 그 강세에 대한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다라는 점, 이것이 이제 앞으로 이제 시장에 대한 주도도 역시 이쪽에 해당이 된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 원화에 대한 강세 뭐 계속해서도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 외국인들에 대한 매수세 오늘 오전임에도 불구하고 한 400억 정도 들어오고 있는데, 이런 흐름들이 시장에서 거래소 종목에 좀 더 유리한 그런 환경에 대한 쪽을 계속 조성해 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서 이제 그 지금 거래소 종목 쪽에 대한 접근에 대한 시각 이쪽으로 계속해서 유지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승석 대표님.
네.
시장이 일단 보합 출발한 이후에 스물스물 올라옵니다. 네, 수급 주체를 보니까 외국인, 야, 참 외국인이 사면 오르고 외국인 팔면 내리고.
천수답이라고 <laughs> 계속 표현을 하고 있는데, 예, 맞습니다.
아주 뭐 그냥 산수화되어 있는 등식인데 뭐 1차 방정식이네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이 삼성전자, LG화학, 삼성중공업, 롯데케미칼, 현대모비스, 현대차. 앞서 이승원 대표가 얘기했지만 N1 환율이 떨어지며 연중 저점을 경신을 했죠. 근데도 일본과의 그 뭐 경쟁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우려가 연초에는 되게 강했는데 이제는 조금 바뀌는 분위기인가요? 이제는 자동차에 대한 외국인 매수가 또 있어요.
그러니까 이전하고 좀 그 변화된 분위기를 좀 우리 시청자분들도 좀 제가 설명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clears throat> 어제였나요? 그 미국의 그 경기 회복 조짐이 좀 나타나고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미국의 중고차 가격에 대한 얘기, 그다음에 또 미국의 이제 수입이 증가하고 있다는 부분. 오늘 유로존 쪽의 그 무역 수지도 굉장히 좋게 나왔죠. 그래서 미국이 경기 회복에 나타나는 징후를 갖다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얘기 드렸는데 이제 문제는 이제 그건 것 같습니다. 제가 아까도 앞서서 설명드렸다시피 한국 증시가 어느 쪽의 동조가 요즘 더 강하냐를 갖다 우리가 놓고 본다면 말씀드린 중국 쪽입니다. 그러니까 미국 쪽에 대한 부분보다도 중국 쪽의 동향하고 좀 비슷하게 움직인다는 얘기를 갖다 그동안 계속 해왔는데 앞에서 그래서 미리 언급드렸다시피 어제 중국이 삼중전회 후조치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상당히 큰 폭의 급등세를 보였고 이게 홍콩 증시까지도 영향을 줬고요. 뒤늦게 좀 하루 정도 시차를 두고서 현재 우리 증시 쪽으로도 영향을 주고 있는데 아침에 외국인들이 어느 쪽을 좀 매수를 많이 하나라고 이렇게 이제 좀 보니까 역시 그 전기전자 업종 쪽에서 이제 뭐 삼성전자나 이쪽을 좀 매수하고 그 바로 다음에 화학업종을 외국인들이 현재 가장 많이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본다면 뭐 상대적으로 그동안 좀 약했었던 쪽의 업종군이긴 합니다만 역시 이제 중국하고의 밀접도 뭐 과거에 뭐 다른 업종, 그러니까 조선이나 이쪽은 좀 중국하고 밀접도가 좀 떨어진다고 우리가 알려지고 있습니다만 화학은 여전히 최대 바이어가 역시 중국 쪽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쪽에 대한 매기가 좀 나아지고 있고 오늘 저 화학업종이 가장 양호한 반등 흐름을 어제에 이어서 연결해서 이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일단 앞에서도 얘기했다시피 제가 지금 현재 보는 관점에서는 그렇게 크게 내일까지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빅 이벤트는 내일 밤입니다. 그러니까 내일 밤에 FOMC 회의 의사록 공개에 과연 지난 10월 달에 어떤 논의가 이루어졌는지 뭐 이 부분이라고 보여지는데 이제 거의 제가 볼 때는 단기적인 그동안의 악재가 거쳐가고 있는 분위기라는 점을 시청자분들이 좀 염두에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 쪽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이제 삼중전회 불확실성 끝났고 제가 그 전부터 이제 얘기 드렸던 게 삼중전회는 끝나면 이제 좋은 결과로다가 오히려 시장에 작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 드렸는데 테이퍼링과 관련된 미국 쪽 관련돼서도 저는 12월 달에는 좀 어렵지 않겠냐. 그러니까 실시는 결국 연내는 어렵지 않겠냐 본다면 오히려 이제 그동안의 휴식기 이후에 장이 2차 랠리를 준비하는 과정 중에 현재 진행이 되고 있나 이렇게 현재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승원 대표 또 이제 시장 포인트를 다시 한번 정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어떻게 대응을 좀 하는 것이 좋을까요?
앞에서 예. 일단은 뭐 LA 그 지금 손해보험 같은 경우 주문 실수에 대한 쪽 내용이 뭐 전해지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예, 뭐 그런 내용들이 지금 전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주문 실수로 어떻게 가격이, 네.
메신저를 통해서 전해지고 있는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시장에 대한 흐름이 이렇게 조선 쪽이라든가 자동차라든가 이제 화학 쪽 앞에서도 이제 언급을 해주셨는데 이쪽 흐름이 이제 잘 나온다라는 것은 이제 앞에서도 중국에 대한 경기에 대한 회복, 근데 이제 그 바탕에는 유럽 시장에 대한 역시 경기 회복에 대한 쪽이 지금 전제를 대고 있다라는 점. 그리고 오늘 이제 FOMC 의사록에 대한 공개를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이제 좀 이제 곰곰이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면 3분기 GDP가 미국이 잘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보게 되면은 그 3분기 GDP가 잘 나왔던 이유가 바로 재고에 대한 증가 요인 때문이었는데 지금 3분기에 뭐 크리스마스 시즌을 대비해서 재고를 쌓는다라고 보기에는 좀 이른 것 같고요. 그렇다면 신학기 시즌을 대비를 해서 재고를 쌓았는데 신학기 시즌 때 소비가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았다라는 측면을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4분기에 대한 GDP, 그러니까 지금 이제 연방정부 폐쇄라든가 이런 그 효과에 대한 쪽을 우리가 고려를 했을 때 4분기 GDP에 대한 쪽은 3분기보다는 그렇게 좋지 않은 가능성에 대한 쪽이 있지 않을까라고 우리가 감히 한번 예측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다면은 뭐 이번 FOMC 회의록보다는 앞으로도 지금 양적 완화 축소에 대한 쪽 연내에 대한 가능성 얘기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좀 쉽지 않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내년도 이제 넘어가 봐야지만 그 상황에 대한 쪽을 좀 알 수 있다라는 점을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외국인들에 대한 매수세가 다시 이제 재개가 되느냐 재개가 되지 않느냐. 근데 결국에는 시장에 대한 우리나라 역사상 시장은 항상 외국인들 매수가 들어와야지만 갔습니다. 그렇다면은 그 외국인들 매수가 들어왔을 때 갈 수 있는 그런 종목군들에 대한 쪽에 포커스를 계속해서 맞추셔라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지금 움직이고 있는 종목군들이 바로 지금 그런 종목군들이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잠깐 제가 부연해서 설명드리자면 이제 보통은 이제 9월, 10월 달에 미국의 재고가 증가하는 거는 이제 이 11월 달 이제 추수감사절 시즌과 크리스마스 시즌을 대비해가지고 미리 재고가 늘어납니다. 그래서 그 재고 부분 때문에 전통적으로 3분기 쪽에 미국의 GDP든지 이쪽에 좀 호전을 보이는 거죠.
네.
그래서 제가 좀 약간 정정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아, 뭐 아까 잘못 말씀하셨.
아니죠. 그러니까 이승원 대표께서 이제 얘기하시는 게 이제 보충 설명을 좀 한 겁니다.
아, 네. 아, 의견의 보충 설명. 네, 이렇게.
예.
예, 이승석 대표는 그러면 이제 남아있는 시장의 포인트를 어떻게 정리해 주시겠습니까?
일단 앞에서도 얘기했다시피 지금 너무 이제 뭐 심각한 우려감을 갖고 이제 시장을 보이는 어떤 큰 고비점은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이슈가 완화되고 있다는 거에 대한 징후는 역시 환율 쪽에서 요인을 찾아볼 수 있겠는데, 지금 현재 환율이 이제 연저점, 그러니까 직전 저점 정도 수준까지 이제 거의 다 내려오고 있습니다. 과연 이제 원화의 방향성이 결국은 외국인들의 심리를 자극하는 요인으로 작용될 가능성이 있겠고, 이전에 지금 보게 되면 이제 외국인들이 먼저 지난번 옵션 만기 전에는 비차익 거래 쪽에서 어느 정도 물량 좀 조절이 나왔다면은 오늘 같은 경우는 다시 비차익 거래 쪽, 어제 오늘 정도, 그러니까 요 며칠 동안은 이 매도가 좀 완화되면서 특히 그러니까 지난주 만기가 변곡점이었던 겁니다. 결국 만기 이후에는 이쪽 수급이 좀 개선되는 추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현재는 뭐 최근에 조정을 받았던 종목군들 중에서 상대적 강세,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비교 우위에 있는 쪽을 매수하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오늘도 역시 코스닥 쪽도 반등을 주긴 하고 있습니다만 여전히 거래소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좀 부진합니다. 낙폭과대주에 대한 투자는 조금 미루시는 게 지금 아직도 안정성, 아직은 이슈가 하나 남아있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이 부분에서 좀 유념하시면서 좀 거래소 쪽에 좀 안정성 있는 종목, 그다음에 기업 실적이 나오고 배당도 어느 정도 나오는 쪽으로다가 관심을 갖는 게 더 유리하지 않겠다 보여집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승석 대표는 오늘 한화케미칼이었죠? 몇 퍼센트?
예, 맞습니다. 예.
오늘 시세가
지금 현재 1.8% 정도 상승하고 있습니다.
1.8% 반올림을 하시는군요.
예.
네.
예.
이승원 대표는 오늘 현대중공업 몇 퍼센트입니까?
예, 오늘 현대중공업이었습니다. 예, 1.27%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예.
1.27%. 네, 오늘도 이승석 대표가 승.
예.
네, 2승 1패. 2승 2승이군요, 2승. 예. 뭐 웃자고 하는 얘기인데 뭐 사실 뭐 흥미를 좀 돋우기 위해서 한번 얘기해봤습니다. 워낙 두 분이 시장도 잘 보시고 기업들도 잘 선택하시고 대형주로 이렇게 짚어내기가 쉽지는 않은데 하여튼 계속 꼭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개장 전후와 함께 했고요. 코리아증권 리서치의 이승석 대표, 트리플 플러스의 이승원 대표.